오늘부터는 제가 쓴 책 로마서와 하나님 나라에 담긴 내용을 중심으로 강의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책을 읽어 들어가기 전에 책의 내용을 전반적으로 개괄해 보기를 원하시는 분은 화면 위쪽에 있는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책이 출판된 직후에 새물결 아카데미에서 했던 대중 강좌 영상입니다. 영상의 세팅이 바뀌었죠? 여기는 개포 사동에 있는 강남 동산교회의 스튜디오입니다. 그동안은 저희 교회의 제 방에서 촬영을 해왔는데요. 평소에는 잘 몰랐는데 막상 녹화를 하려다 보니까 생활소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촬영을 하다 말고 도중에 중단하는 일들이 자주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강남 동산교회에서 스튜디오를 아담하게 이렇게 만드시고 저를 위해서 이 공간을 흔쾌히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아주 쾌적한 분위기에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강남동산교회는 오늘날 한국교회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꾸어주는 아주 참신하고 좋은 교회입니다. 고영진 담임 목사님 생각이 아주 좋으신 분이고요. 여러분 혹시 교회를 찾고 계시는 가운데 있다면 강남동산교회에 꼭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혹시 지나가다가 그 옆에 있는 그루터기 교회에 한번 들르셔도 괜찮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공간을 허락해 주신 고형진 목사님과 강남동산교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 책의 중심 질문으로부터 시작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책의 중심 질문은 복음이란 무엇인가입니다. 복음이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복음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혹시 이 복음의 정의에 대해서 질문을 가져보신 적이 있나요? 만일 있다면 어떤 질문을 가지셨나요? 만일 없다면 이런 질문을 던져봅시다. 복음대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 자, 여러분이 보고 계신 영상을 잠시 중지하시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노트나 휴대폰이나 컴퓨터 어디든 이 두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삼 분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계 보시고요. 삼 분간 적으신 후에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다 적어보셨나요? 답을 적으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복음에 관한 이해를 정리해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이제부터 그 생각을 좀 더 발전시켜 보기로 합시다. 복음이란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 한동안 저에게 그렇게 심각한 중심적인 질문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무엇인지 교회와 신학교에서 이미 잘 배웠고요. 문제가 있다면 내가 그 복음을 이해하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복음대로 살지 못한다든지 하는 것이 문제이지, 복음이 무엇이냐 하는 그 자체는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아니었던 것이죠. 아마 여러분 대부분도 그러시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런데 제가 복음이란 무엇인가 하는 질문을 진지하고 심각하게 던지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박사학위 과정을 마치고 이천오 년에 돌아와서 모교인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전에는 그저 나의 질문을 가지고 탐구해 나가는 학생의 입장이었지만 이제는 미래의 한국교회의 지도자가 될 목회자 후보생들을 키워내는 입장에 서게 되면서 저의 질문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교회, 한국교회가 저의 질문의 중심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에 관해 생각하는 가운데 오늘날 한국교회의 위기에 관해서 심각하게 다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국교회가 위기 상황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뭐가 위기냐, 뭐가 문제냐 이렇게 물으면 사람들마다 대답이 다 다르죠. 그러나 그 여러 가지 다양한 대답들의 공통 분모가 있다면 아마도 그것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않는다 하는 문제, 아마 여기에 많은 사람들의 인식이 만나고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않을까요? 이에 대해서 또 많은 분들은 그리스도인들이 믿기는 잘 믿는데 믿는 대로 살지 않는다. 복음에 대해서 배우기는 잘 배웠는데 그런데 그 복음대로 살지 않는 것이 문제이다. 이렇게 답을 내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거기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저는 거기에서 질문을 한 단계 더 진전시켜 보았어요. 우리가 잘 믿는데 믿음대로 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혹시 우리의 믿음 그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닐까. 믿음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복음이지요. 우리가 복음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서도 복음대로 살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혹시 복음 그 자체를 잘못 알고 있는 건 아닐까. 복음이 아닌 것을 복음이라고 오해하고 있든지 아니면 복음의 일부에 불과한 것을 복음의 전부라고 오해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고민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복음에 대해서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고요. 제가 이르게 된 결론은 후자입니다. 복음의 일부에 불과한 것을 우리가 복음의 전부라고 잘못 알고 있다 하는 그런 저 자신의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체계화해서 쓴 것이 이 책 로마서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배워온 복음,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을 십자가 속죄의 복음이라고 이름 붙여볼 수 있겠습니다.
이 복음은 종말 심판의 법정을 상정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죽은 후에, 아니면 우리가 살아있을 때 주님이 다시 오신다면 그때에 곧 역사의 종말에 심판의 법정에 서서 우리의 인생 전체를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인류는 그 법정에서 심각한 문제에 직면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 각자가 지은 죄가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에는 반드시 형벌이 따르는데 우리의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우리 모든 사람들은 사형 선고를 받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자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처지에 있다는 겁니다. 이 심각한 문제를 인간은 스스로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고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나를 위한 사실로, 나의 사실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 십자가의 효력이 나에게도 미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십자가에서 한꺼번에 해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은 천국 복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배워왔고 믿고 있는 그런 복음의 내용인데요. 저는 이 복음에 대해서 다시 질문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있지 않은데 혹시 그 문제의 근본 원인이 이 복음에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질문을 가지고 이 복음에 어떤 한계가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 다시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여러 가지 결코 작지 않은 한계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십자가 속죄의 복음은 믿음과 삶을 단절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근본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복음은 아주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그 질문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죽은 후에 어떻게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는가 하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 나온 것이 십자가 속죄의 복음입니다. 자, 우리가 그 복음을 믿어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복음에게 묻습니다. 내가 죽기 전에 이 땅에서 어떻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합니까? 하고 이 복음에 묻는다면 이 복음이 뭐라고 대답해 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복음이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그걸 왜 나한테 묻니?
그건 내 질문이 아니야. 나는 너희가 죽은 다음에 어떻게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가느냐, 그것을 가르쳐주는 복음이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느냐 하는 문제는 내 질문이 아니야. 이렇게 이 복음이 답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자, 우리가 복음에게 삶의 길을 물었는데 복음은 천국 가는 길만 가르쳐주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가르쳐주지 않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다시 성경을 읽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어디로 가나요? 율법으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 복음이 우리를 율법으로 회귀하게 할 수밖에 없는, 율법으로 돌아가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는 겁니다. 저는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 몇 가지 해결하기 어려운 질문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는 이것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죄의 지배로부터 해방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우리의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죄로부터 더 자유로워져야 할까요? 아니면 더 심각한 죄책감에 짓눌려야 할까요? 더 자유로워져야 정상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스스로의 경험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교회 다니면 다닐수록 신앙생활의 연륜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 죄로부터 자유로워집니까? 아니면 더 깊은 죄책감에 빠지게 됩니까? 후자이지 않습니까? 제 경험 역시 후자에 훨씬 더 가까웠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질문하게 되는 거예요. 한국교회는 복음을 강조하는 교회인데 나는 매주일 교회에서 복음을 듣고 있는데 왜 교회를 다니면 다닐수록 더 깊은 죄책감에 빠지게 되는 것일까? 그것은 교회 강단에서 선포되는 내용들이 이름은 복음인데 내용은 율법이라는 거죠. 복음이라는 이름의 율법, 복음주의라는 이름의 율법주의를 한국교회가 선포해 온 것이 아닌가, 그렇게 가르치고 그렇게 성도들을 훈련시켜 온 것이 아닌가 하는 질문에 이르게 되었던 것이죠. 왜 그랬을까? 저는 그 근본 원인이 이 복음과 관련되어 있구나 하는 생각에 이르게 된 거예요. 복음이 우리를 율법으로 회귀시키고 있다. 이 복음의 또 다른 한계는 우리의 신앙을 사사화, 개인사자 일사자입니다. 신앙을 개인적인 일로 만들어버리고 내면화, 신앙을 내면의 문제로 만들어버리고 교회와 세상을 분리시키는 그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 속죄의 복음에 근거해서 생각할 때 복음화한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한 개인을 복음화한다는 것은 이 사람으로 하여금 십자가 속죄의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는 거죠. 한 사회가 복음화된다. 그것은 그 사회에 십자가 속죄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죠.
복음을 받아들여 기독교인이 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전통적인 이해 속에서 복음화라는 말은 기독교화라는 말과 동의어였습니다. 어느 집단에, 어느 공동체에 기독교인이 많아지면 그것이 복음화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자, 오늘날 한국교회에 무려 사분의 일 가까운 기독교인들이 있고요. 숫자로 따지자면 사분의 일이지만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으로 따지자면 그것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한국교회를 이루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주로 사회적으로 어떤 배경을 가진 사람들인가 찾아봤을 때 시골의 가난한 지역보다는 서울의 잘 사는 지역의 기독교인의 비중이 훨씬 더 많습니다. 국회의원들 가운데, 또 의사나 법관들 가운데, 지식인들 가운데, 또 기업가들 가운데 이렇게 힘이 있고 돈이 있고 사회적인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 가운데 기독교인의 비율이 훨씬 더 높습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들, 힘이 없는 사람들, 지방에 있는 사람들로 내려갈수록 기독교인의 비율이 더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구로 따지자면 사분의 일에 미치지 못하지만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으로 따지자면 뭐 한국 사회 거의 절반 또는 그 이상이 복음화되었다고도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 한국 사회의 모습을 우리가 돌아봅시다. 이 모습을 복음화라고 말할 수 있는가? 또는 과거보다, 백 년 전보다 오늘날 한국 사회가 더 복음화되었다고 우리가 자신 있게 명백하게 말할 수 있는가? 갸우뚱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복음화를 기독교화와 동일시했는데 기독교인들은 많아졌는데 과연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한국 사회가 복음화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 하는 질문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모든 생각의 근본에 교회와 세상의 이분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독교인들이 세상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요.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사용하는 세상이라는 단어와 일반 사회에서 사용하는 세상이라는 단어는 의미가 다릅니다. 기독교인들이 세상이라는 말을 쓸 때는 그 앞에 불신이라는 수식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불신 세상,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믿는 사람들이 교회이고 안 믿는 사람들의 영역이 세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 세계를 교회와 세상 이 둘로, 믿는 사람들과 안 믿는 사람들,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으로 둘로 나누는데 아주 익숙해져 있는 거죠.
이런 사고 속에서 모든 것을 생각하다 보니까 신앙은 철저하게 교회의 문제이지 세상의 문제는 아닙니다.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그것은 기독교 신앙과 별 관계가 없는 문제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정치 영역에서 어떤 정치가 이루어지든지 그것은 기독교 신앙과 본질적으로는 관계가 없는 문제인 것으로 우리가 생각해 온 거예요. 기업이 어떻게 운영되든지, 시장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물건을 팔고 물건을 사는지, 학교에서 어떻게 교육이 이루어지는지, 이런 모든 문제에 기독교와 전혀 무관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러나 본질적으로는 그건 신앙적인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교회 밖에 있는 세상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문제이니까. 이런 교회와 세상의 이분법이 우리에게 매우 익숙하게 배어 있단 말입니다. 이것은 성경적인 사고는 아니에요. 성경에 세상이라는 단어가 자주 사용됩니다만 그 세상이라는 단어는 교회 밖에 있는 영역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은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어요. 그것을 오히려 성경이 더 문제 삼는 거죠. 교회와 세상의 이분법, 그런 도식은 성경에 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도식에 의해서 생각하고 또 그 바탕 위에 복음에 대한 이해를 세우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문제들이 터질 때마다 뭐 정치 문제가 생긴다거나 어떤 기업의 부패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럴 때마다 꼭 기독교인들이 연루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비난합니다. 기독교인들이 왜 정치를 그렇게 해? 기독교인들이 왜 기업 운영을 그렇게 하고 비난합니다. 자, 그러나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이 대통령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대통령이 되었으니까 이제부터 기독교적으로 정치를 해야지 하고 결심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 것이 기독교적으로 정치하는 걸까요? 거기에 대해서 배워본 적 있나요? 어떻게 하는 것이 기독교적으로 기업을 운영하는 걸까요? 거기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있나요? 없잖아요. 왜냐하면 그것은 신앙의 문제가 아니었으니까. 근데 과연 이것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정말 신앙적이고 성서적인 생각일까요? 이런 한계가 십자가 속죄의 복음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주로 교회와 또 그리스도인 개개인의 현실에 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제는 좀 더 신학적인 문제에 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합시다. 단적으로 말하자면 십자가 속죄의 복음에는 십자가는 있는데 부활은 없습니다. 아니, 단적인 표현입니다. 전혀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런 질문을 던져볼게요. 아, 여러분, 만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에이, 어떻게 해. 그런 답이 나오죠. 자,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십자가 속죄의 복음은 종말 심판의 법정을 상정하고 나온 것인데요. 종말 심판의 법정에서 우리가 갖게 될 가장 심각한 문제는 뭡니까? 우리의 죄 때문에 형벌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옥에 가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으셨어요. 형벌의 문제가 완전히 십자가에서 해결됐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셔도 이미 우리의 죄 문제가 다 해결되었으니까 우리는 천국에 가야 하는 거 아닙니까? 선뜻 동의가 안 되시죠? 논리적으로 따라가다 보니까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에이, 그건 성경이 말하는 것과 다르지, 이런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십자가 속죄의 복음의 한계예요. 십자가 속죄의 복음이 성경이 말하는 전체 내용을 다 담아내지 못한다는 겁니다. 십자가 속죄의 복음만 가지고는 성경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다 담아서 설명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일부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십자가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이어지는 부활과 함께 기독교 신앙이 시작된 거예요. 십자가는 예수께서 죽임의 세력에 의해서 죽임 당하신 사건이었죠. 그러나 예수께서 그 죽음의 세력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사탄의 세력을 근본적으로 제거하시고 근본적으로 그 독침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 사건, 그것이 부활이잖아요. 부활이 없이는 기독교가 존재할 수 없는 거죠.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 부활 신앙을 담아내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보수적인 신학자들로 유명한 분들의 조직신학 서적들을 읽어보면 십자가에 관한 서술은 굉장히 많은데 부활에 관한 서술은 조금밖에 없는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부활에 관해서 별로 할 얘기가 없게 되는 거죠. 또 성서적으로 보자면 십자가 속죄의 복음은 예수님의 공생애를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문제가 있어요. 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린 시절부터 청소년까지 삼십 년가량을 사시고 공생애 삼 년을 보내셨는데 그때까지 예수님의 공생애까지의 생애가 우리의 구원과 무슨 관계가 있나요? 우리의 구원과 별 관계 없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만 관계가 있잖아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그 앞에 이루어졌던 모든 공생애와 예수님의 삶, 이것은 우리의 구원과 본질적으로 관련이 없는 문제처럼 되어버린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복음서는 우리의 구원과 본질적인 관련이 없는 책이 되고, 십자가 속죄의 복음이 담겨 있다고 우리가 믿고 있는 바울서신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진짜 중요한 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기독교는 바울서신을 기독교 신앙의 중심이 되는 본질적인 책으로 읽어온 거예요. 복음서는 그에 비하면 주변적인 책으로 읽어온 거죠.
이런 문제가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 십자가 속죄의 복음과 관련된 문제들이다 하는 거죠. 자, 이런 문제들을 발견하게 되면서 저는 신약 성서학자이기 때문에 신약 성서를 다시 읽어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신약 성경은 무엇이 복음이라고 말할까? 신약 성경은 복음을 어떻게 정의할까? 질문하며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헬라어 신약 성서를 읽어보면 복음이라는 어휘들이 백삼십사 번 등장합니다. 그 가운데 εὐαγγέλιον, 복음이라는 명사가 칠십육 번 가장 많이 나오고요. εὐαγγελίζομαι, 복음을 선포하다라는 동사가 오십사 번 나옵니다. 그리고 εὐαγγελιστής, 복음 선포자, προευαγγελίζομαι, 복음을 미리 선포하다, 이런 단어들도 세 번, 한 번 조금씩 나옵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오는 두 단어, εὐαγγέλιον, εὐαγγελίζομαι, 이 두 단어가 가장 많이 나오는 거죠. 이 단어들이 사용된 모든 본문들을 다 찾아보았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복음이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정의하지 않고 그냥 사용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용하더라도 본문을 이해하는 데 큰 문제는 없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 신앙의 일반적인 내용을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 복음을 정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정의하는데요. 복음이라는 단어에 수식어를 붙여서 무엇의 복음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그럼 이 무엇의 이 내용이 복음의 내용을 보여주는 거죠. 또는 복음을 전하다 하는 동사에 목적어를 씀으로써 복음의 내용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관계대명사 문장으로 복음이라는 단어를 수식하기도 하고, 그 단어가 사용된 문맥을 보면 병행관계를 통해서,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같은 뜻의 문장들이 대구 형식으로 반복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죠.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같은 뜻의 문장 두 개잖아요. 그래서 두 문장을 비교해 보면 사람이라는 단어와 인자라는 단어가 같은 뜻으로 사용되고 있구나. 이제 이런 식으로 병행 관계를 통해서 의미를 알아볼 수 있는데요. 그런 식으로 복음이라는 단어가 쓰인 문맥에서 병행 관계를 통해서 복음의 의미를 정의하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복음을 정의하고 있는 신약성서의 본문들을 모두 살펴본 결과 한 가지 충격적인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 본문들 가운데 어느 한 곳에서도 복음을 명백하게 십자가의 속죄로 정의하고 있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복음을 십자가와 관련 짓고 있는 본문이 세 곳 있어요. 하나는 고린도전서 일 장인데요. 여기에서 십자가는 약함의 상징, 사회적으로 멸시받는 사람들을 대표하는 그런 상징으로 사용됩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도 십자가가 복음과 관련되는데요. 여기에서 십자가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놓여있는 담을 허무는 그런 십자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도 복음의 정의 가운데 십자가가 포함되는데요. 여기에서는 복음을 예수의 죽으심과 장사되심과 부활하심과 사람들에게 나타나심, 이 네 가지로 정의합니다. 십자가의 죽으심, 장사되심, 부활하심, 부활 현현하심, 이런 일련의 사건들이 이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한 사건으로 십자가가 다루어지고요. 거기에서도 그 십자가가 십자가의 속죄를 가리킨다, 이렇게 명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가지 오해하시지 말 것은 성경에 십자가의 속죄가 나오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에요. 성경은 분명히 십자가의 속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도 그런 중요한 구절들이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복음을 십자가의 속죄로 정의하고 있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그럼 신약 성경은 무엇을 복음이라고 말할까요? 복음을 정의하고 있는 구절들을 모두 찾아본 결과 일관되게 신약 성경은 하나님의 나라가 복음이다 하고 정의하고 있습니다.